안 해봐가지고.
<laughs>
요즘 야구하는 게 너무 재밌고 저한테 계속 감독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저희 코치님들이랑 저희 형들도 저한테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거기서부터 힘이 나서 이제 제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시합을 계속 뛰면서 연패를 겪어보니까 되게 팀 분위기 자체도 뭔가 많이 다운이 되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에 LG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이기니까 분위기도 굉장히 사는 것 같고 저도 잘 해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준비라기보다는 맨날 연습하기 전에 기혁 코치님이랑 저희 이렇게 스페셜조끼리 해가지고 내야 훈련을 굉장히 좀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훈련량이 있으면서부터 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고, 연습했던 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하니까 뭔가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스페셜조 애들끼리 되게 으쌰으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 하나 뭔가 쉬운 타구를 잡아도 서로 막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저도 힘이 나고 스페셜조 애들도 다 그렇게 힘을 받는 것 같아요.
훈련이 좀 3시쯤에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페셜조는 더 일찍 나와서 훈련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2시 반에 항상 나와서 훈련을 하는데 되게 기혁 코치님도 땀 오늘도 했는데 되게 땀 많이 흘리시면서 저희 이렇게 열정적으로 도와주시니까 저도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루틴 같은 거.
제가 야구 잘하는 사람의 루틴을 좀 따라하자의 모토가 있었는데 경민이 형이 굉장히 그런 거를 많이 하세요. 혼자 이렇게 나오셔서 맨날 운동을 하시는데 저도 그걸 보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경민이 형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저번에 제가 스타팅을 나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경민이 형 저 진짜 긴장돼서 미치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니까 경민이 형이 긴장되는 건 나도 똑같다고, 그냥 이 경기 이기고 나서 그냥 재밌게 다시 이야기하자 이렇게 말해 주셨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감명 깊게 들어서 경민이 형 같이 이게 경기를 많이 뛴 사람도 이런 타이트한 상황 되면 긴장을 엄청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 그 사람도 긴장을 하면 나는 긴장을 하는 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뭔가 제 스스로가 좀 더 차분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야구적으로나 사적으로나 굉장히 모범적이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따라하고 싶은 선배님입니다. 그래도 크게 느꼈다고 하면은 또 재균이 형이 또 그러시니까, 재균이 형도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되게, <laughs> 그러니까, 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그쵸, 그쵸.
빈자리가 좀 크게 느껴졌어요. 잘 포장해드렸어요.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도 호주에서부터 이렇게 저도 많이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되게 좀 친해지고, 항상 호주에서 쉬는 날마다 연락을 먼저 주셔가지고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막 이렇게 하셔가지고 방망이도 많이 주시고, 야구 쪽으로나 수비 쪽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그때 스틸 사인이 났었는데 제가 그거를 스틸을 안 해서 뭔가 그런 뭔가 박빙의 상황이 이뤄졌고 무마해야겠다 생각해서 좀 열심히 뛰었던 것도 있고, 그 뒤에서 민혁이 형이 그냥 천천히 와도 된다고 했는데 제가 기아 상대 포수가 이렇게 막 하길래 저도 깜짝 놀라서 슬라이딩을 했던 게 뭔가 좀 더 열심히 했던 걸로 보였던 것 같아요. 저도 이 악물고 뛰긴 뛰었습니다. 예.
또 오늘 유니폼이 그렇게 또 증명을 해주는 것 같은데 팬분들도 잘 어울리는 것 같다고 팬분들이 앞으로 계속 흑니폼 입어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일부러 안 갈아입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그러려면은 시합을 많이 나가야 되고 이제 열심히 하면 되니까. 제 자신한테 뭔가 하는 소리 같아요. 뭔가 딱 잘 치고 사람들이 했을 때 이제 제가 다운되면 안 되니까 시합을 나가면 이제 텐션을 항상 올려야 되니까 제 스스로 뭔가 올리면서 좋은 메시지를 조금이나마 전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수비 나올 제
또 투수들한테 그렇게 에너지 좋으시다고 했는데 저번에 동현 선수 말로는 <laughs> 보크인 줄 알았다고 목소리가 너무 커서.
타자들한테. 네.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냐면 되게 타이트한 상황이었는데 저도 긴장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스스로도 이제 긴장을 좀 안 하려면 그런 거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소리를 좀 질렀던 거고, 근데 동현 원래는 이제 응원 소리에 잘 안 들리는데 그때 그 틈 사이에 그 응원이 조용할 그 틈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아마도 이렇게 들어가지고 동현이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라고 소리 질렀길래 보크라고.
그냥 나이스 볼이나 이랬겠죠. <laughs> 나이스 볼 하거나 아니면은 좋다, 동현아 잘한다 이런 거.
어.
네.
근데 혹시 목은 안 아프죠? 매번 소리를 지르셔서 훈련 때도 소리 지르시는.
그니까요. 근데 제가 그런 목은 어릴 때부터 좀 단련이 돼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아, 문상철이요?
<laughs> 네.
아, 이거 제가요, 상철이 형도 저한테 이걸 보여주면서 뭐하냐 이렇게 하시긴 했었는데, 아, 이게 근데 말하면 좀 상철이 형이 또 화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네.
고등학
고등학교 때 항상 듣던 소리가 너 고려대에 있는 문상철 닮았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래서 알겠다 하고 원광대 갔는데 너 상무에 있는 문상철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다 이러는 거예요.
어.
그리고 처음에 이제 비시즌에 이제 신인 때 웨이트를 딱 하려고 딱 왔는데 상철이 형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똑같이 생겼다고 하는데 네, 상철이 형은 근데 이런 이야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느껴도 팬분들이 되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신 게 되게 느껴져서 감사할 따름이고요. 앞으로 kt 위즈의 유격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그 자리 차보려고 노력 많이 해보겠습니다. 팬분들 감사합니다.
마지막.
결혼했으니까 와이프한테 뭐 한마디 해야지.
어.
와이프 해야죠.
와이프 덕분에 이제 처음으로 인터뷰하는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계속 이제 저한테 계속 맞춰주려고 하고 좋은 음식이면 저한테 제일 먼저 해주려고 하고 진짜로 고맙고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나를 위해서 좋은 말 많이 해주고 그래서 고맙다. 사랑해. 빅돌이죠.
되지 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난 건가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와우.